공기업, 특히 이제 요번 자소서를 쓰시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가치관을 생성하는 거예요. 가치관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 이상형 있으세요? 아니면 아이폰이나 갤럭시 중 뭘 써요? 아이폰을 쓰는 분들은 약간의 어떤 그런 디자인, 그리고 카메라, 갤럭시를 쓰는 분들은 좀 실용성, 그러니까 이것도 물건을 선택할 때 본인의 어떤 성향인 거죠. 그리고 이 물건을 선택할 때, 그리고 친구를 선택할 때, 사람을 선택할 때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서 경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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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이 되면서 내 어떤 성향이 확신이 되는 과정이 바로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쓰실 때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일관성 있죠. 1차적인 평가 척도가 바로 신뢰도 평가라고 했는데 그 신뢰도에 조금 더 일관성인 이제 신뢰도를 평가하는 기준인 거거든요. 왜냐면 계속 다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좋게만 포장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이제 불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데 자소서부터 면접까지 이 사람은 좀 일관성이 있다라는 걸 부여하시려면 이 가치관이 필요한데 포인트는 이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저한테 또 매몰되지 마시고 일단 샘플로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제 가치관을 이제 다 통틀었을 때 저는 민폐를 끼치지 말자가 저의 가치관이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길을 걷거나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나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보다는 아, 나 저렇게는 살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쵸? 저는 실제로 그런 거 있잖아요. 에티켓을 안 지키는 사람이 되게 아, 저렇게는 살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싫어하는 걸 쫙 리스팅을 해봤을 때 계속 싫은 건 결국 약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남의 이익을 침해하는 거? 그게 이제 약간 에티켓일 수 있는 거거든요. 에티켓이나 매너 같은 거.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화장실 줄이 엄청 길어요. 이거 여자분들은 되게 공감을 하실 텐데 화장실이 막 두 칸밖에 없어. 줄이 이만큼 길어. 근데 그 칸 안에서 막 전화 통화를 진짜 길게 하는 거야. 어때요? 진짜 이기적이죠. 자기 전화 통화 편하게 하려고 다른 사람 기다리게 하는 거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노약자 배려석에 이제 완전 지하철이 만석이야. 사람 막 할머니 할아버지를 막 지팡이 짚고 서 있으셔. 근데 막 눈 감고 자는 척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되게 별로죠. 저는 그런 게 너무 싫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피하고 싶다. 그랬을 때 쫙 리스팅 되는 거를 이제 통합할 만한, 포괄할 만한 게 바로 이제 이거였거든요. 민폐는 끼치지 말자. 이 말인즉슨 다르게 변형을 하게 된다면 적어도 도움을 줄 줄 아는 사람이 되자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냥 저의 가장 기저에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관인 거죠. 그럼 이게 실제로 내가 목표 달성을 하거나 성취를 하는 데 도움이 됐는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도움이 됐을까요?
당연히 되겠죠. 왜? 나는 실제로 목표 달성, 특히 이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할 때 도움이 될까요? 굉장히 되죠. 그쵸? 내가 제대로 안 하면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는 거니까. 그쵸? 소통할 때는요, 관계 형성할 때는요, 도움이 될까요? 굉장히 도움이 되죠. 민폐 끼치는 사람인 걸 싫어하니까 항상 좀 배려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자, 그래서 나는 가치관이 민폐 끼치지 말자야. 자, 이걸로 세팅을 했어요. 자, 그러면 책임감 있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민폐 끼치기 싫으니까. 규정을 준수할까요? 당연히 준수하겠죠. 민폐 끼치기 싫으니까. 경청, 당연하죠. 배려가 일상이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지금 이걸 보시고 있는, 이 강의를 보시고 있는 여러분들 중에 책임감, 면접관님 저 책임감 없어요 라고 말할 사람 있어요? 비록 내가 책임감을 어필하진 않았지만 옆 지원자가 책임감을 막 얘기해. 그럼 면접관이 물어봤어요. 그럼 이번 지원자분도 책임감 있나요? 없습니다. 이럴 수 있나요? 절대 없어요. 그쵸? 규정 준수 안 한다고 말할 사람 없고요. 경청 안 한다고 말할 사람 없어요. 결국 우리가 면접관들에게 어필하는 본인의 강점 키워드들에 대해서 없다라고 말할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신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인트를 잡으실 때 가치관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필하고자 하는 어떤 성실함이라던가 규정을 준수하는 거라던가 타인을 어떤 배려하는 거라던가 이 모든 거에 대해서 신뢰를 부여하기 위해선 가치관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매몰될 수 있으니까 민폐를 끼치지 말자 말고 예를 들어서 나는 행동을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clears throat> 생각만 하고 고민을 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거에 대해서 나는 내가 생각만 하고 고민을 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리는 짓 따위는 절대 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게 되겠어요? 행동의 결과를 만든다. 그렇겠죠. 그러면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까요? 되겠죠. 소통이나 관계 형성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당연히 되겠죠. 먼저 다가갈 거니까. 그래서 여기 세 가지 키워드에 잘 맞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챕터는 내가 싫어하는 것들을 최대한 리스팅을 해보시고 그 중에서 포괄할 만한 이 가치관 하나 생성을 하셔서 이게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지 그리고 소통이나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될지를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그리고 다시 지원 동기로 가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자기소개서에 조금 강조하는 나만 어떤 강점 키워드들이 있겠죠. 요거에 적용을 해보시는 거죠. 자, 그리고 지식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력서에 기재하시는 어떤 교과목이라던가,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기본적인 다른 상식들 아니면 교환학생 갔다 왔던 것들 이런 것들이 포함되겠고요. 경험은 뭐 인턴 경험이라던가 대외 활동, 아르바이트, 학교 활동들이 다 포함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제안을 하시느냐?
포인트는 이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보니 어디에서든 저는 항상 조금 제가 먼저 배려해서 뭔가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고, 적어도 아무리 어려운 일이 맡겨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가 속한 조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적어도 민폐는 끼치지 말자라는 생각이 있다 보니까 항상 제가 할 수 없는 분야의 일까지 다 제가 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통해서 느꼈던 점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누군가에게 저의 역량으로, 저의 전문성으로 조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때 제가 가장 큰 성취를 느낀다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저는 그래서 이러한 역량을 조금 더 인정받을 수 있고 좀 더 많이 저의 전문 역량을 좀 더 많이 발휘할 수 있는 곳에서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공항공사의 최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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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을 적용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 포커스가 맞춰져야 되는 거죠. 저는 항상 행동이 앞섭니다. 왜냐하면 행동이 앞서 나가야만 항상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이런 인턴 혹은 이런 이런 교환학생 경험을 통해서도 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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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항상 어떤 생각 이전에 이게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이라면 항상 행동으로 먼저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리고 이런 행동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점을 조금 높게 평가해 줄 수 있는 기업에서 일하고 싶었는데, 저는 공항공사의 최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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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들을 보면서 이 기업은 정말 행동하는 기업이다. 말뿐인 기업이 아니라 실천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기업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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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량을 제가 발휘를 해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가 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면접관들이나 인사 담당자들이 알고 싶어하는 건 결국 여러분들의 어떤 가치관 그리고 강점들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A, B, C, D, E, F를 어떻게 잘 채워나가시는지에 따라서 이제 자소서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잘 들어주시면 이따가 자소서 항목 분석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직무는 너무 쉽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경험, 이 지식, 이 직무는 이러한 역할을 하고 이러한 역량이 필요로 되는 걸 알고 있는데 내가 이걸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발휘할 수 있고 잘 기여할 수 있고 적합하기 때문에 지원했다를 가장 기본적인 툴로 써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해하셨죠?